네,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1등 분양가이드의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조성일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, 이번 이제 2월달에 2021년도 2월달에 이제 많은 분양 현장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, 고민해볼 만한 현장 베스트 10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내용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지역은 이제 힐스테이트 용인 둔전역이고요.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약 1700세대의 지하 2층, 지상 29층에 13개 동, 굉장히 대단지죠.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주택형이 이제 중소형 위주로 이제 보급이 된다라는 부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실수요자 위주의 그런 분들의 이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하다라고 이제 예측이 됩니다. 일단은 이제 그 입지적인 부분, 이제 핵심 키워드, 이 힐스테이트 용인 둔전역의 이제 핵심 키워드를 좀 몇 가지 보면 둔전역 인근이고요. 약간 이제 외곽이에요. 사실 이제 용인 지역의 핵심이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에 따라서 이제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낮춰질 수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그 실거주 대상자분들의 어떤 그런 위주로 세대수가 구성이 되다 보니까 경쟁률이라든지 어떤 그 이제 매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안정적인 그런 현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고민해 보실 필요 있고요. 자, 두 번째로 이제 권선 6지구의 래미안 아파트입니다. 수원 권선구 세지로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자, 2100세대 중에 한 반 정도 지금 그 일반 분양으로 들어가고요. 지하 3층, 지상 15층에 32개 동이 어마어마한 대단지입니다. 자, 뭐 주택형은 이제 모든 형태가 다 있고요. 자, 특징을 잠깐 살펴보면 이 매교역 근처예요. 사실 이 매교역 근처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수원 지역에서 이렇게 뭐 입지가 굉장히 좋은 지역은 아닌데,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미니 신도시의 개념으로 높은 이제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, 주변에 이제 6, 8, 19역, 주변에 이제 발달 그런 상황에 맞춰서 서로 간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, 그리고 어쨌든 이 정도의 대단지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주변의 어떤 기존의 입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현장이 아닐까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. 평택 지제역자이 한번 볼게요. 영신지구 도시개발 산업부지의 A3 블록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자, 1052세대입니다. 27층까지. 그 다음에 이제 뭐 소형평대, 대형평대 있고요. 평택 지제역 하면 사실 이 평택이라는 지역 전체적으로 어떤 이제 완전히 그 개발된 도시라기보다는 이제 개발의 호재가 많은 장기적인 투자를 보고 이제 그 지켜볼 만한 그런 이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무엇보다도 이 삼성 효과라는 건 무시할 수가 없죠. 그리고 고덕 국제도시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 이미 그 상승력을 보여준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평택 지역에서 좋은 이제 그 이제 주변까지 봤을 때 하나의 좋은 선례를 남겼던 부분이고, 이 지제역이라는 게 사실 이제 SRT가 굉장히 이제 좀 빠르잖아요. KTX와 비교해서 굉장히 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죠.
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 평택 전체적으로 이 장기적 그 개발 호재, 뭐 항이라든지 뭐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기대하면서 그 주변에 이제 계신 분들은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네 번째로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예요. 그 뭐 우리나라에서 뭐 최고의 위치죠. 서초구 반포 2동, 지하 3층, 지상 35층 21개 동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것도. 자, 이게 이제 보니까 여기 그 핵심 키워드는 뭐냐면은요, 9억 이상의 이제 분양 이제 현장을 잡으시는 경우에는 이제 중도금 대출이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. 이제 여기를 이제 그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이런 부분은 뭐 당연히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최고의 입지죠. 뭐 역세권과 한강, 뭐 주변 시세. 근데 여기에서 이 주변에 이제 그 앞쪽에 이제 거의 뭐 평당 1억에 지금 그 형성이 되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그 5, 6천 정도? 그래서 일단 이제 주변보다는 약간의 어떤 가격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어떤 좀 현금 보유가 이제 조금 높으신 분들은 여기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봉담 자이 라피네 한번 볼게요. 화성시 봉담 동화지구고요. 이 동화지구 자체가 어떻게 보면 화성시에서 그 뭐 최고의 입지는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이 오목천역 주변이고요. 가격이 그러면서 이제 좀 저렴하게 나올 수 있고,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격 상승률이 적을 수는 있지만, 어쨌든 지금 이제 그 낮은 가격으로 잡아 놓는다라는 건 어쨌든 그 이 지금 서울 경기권은 앞으로 이제 개발을 진행을 하는 데서 어디든 오르게 마련입니다. 어디든 오르게 마련인데 지금 자체는 이제 완전히 이렇게 막 엄청나게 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, 조금 이제 실수요 그 실제 거주하시면서 좀 장기적인 그런 투자를 보시기에는 굉장히 또 눈여겨볼 만한 그런 곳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제 이편한 세상 영종도 국제도시입니다. 센텀베뉴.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공항 그 우측에 이제 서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외곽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 가격이 저렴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제3연륙교가 이제 연결이 되면은 굉장히 또 그 호재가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몇 군데 2월에 그 분양을 진행하는 곳들 중에서 완전히 입지가 좋은 곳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직은 입지가 좋진 않지만 그에 이제 그 관련해서 낮은 그 가격대로 실거주를 우선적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그런 곳들을 지금 소개를 몇 군데 또 같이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종도 내에서 약간 외곽 쪽에 위치한 곳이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그 상대적으로 영종도가 또 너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낮은 가격에 영종도에 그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뭐 그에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. 용현자이 크레스트, 미추홀구 용현동 이쪽 지역이 사실 뭐 지금 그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지는 않죠.
근데 중요한 거는 2277세대 지하 2층 34층까지 17개의 동에 아주 대단지가 들어간다는 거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소형 평수라는 거는 실거주를 위주로 하는 분들이 끊임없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매 부분에서 상당히 안정화돼 있다는 거. 언제든지 내가 정리하고 싶으면 그래도 이제 이 매수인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, 이런 부분에 장점이 있다라는 거예요. 뭐 인하대역 인근이죠. 우수한 입지는 아니지만 주변 인프라가 뭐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이 지역들은 다 갖춰져 있잖아요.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, 우선적으로 규모가 어마어마한 대단지, 2000세대 대단지가 들어간다라는 거. 이런 거 일단 하나 잡아두고 거주하시면서 이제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원시 장안 파장동 1063세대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소형평수, 산을 끼고 있어서 이제 주변의 경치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. 무엇보다도 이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의 호재가 가장 이 지역에서는 지금 핵심 부분이라는 거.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이제 좀 전체적인 부분을 봤을 땐 좀 저평가되기 때문에 사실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, 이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이 뭐 당장 내일 모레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게 이제 터지면 어마어마한 이제 또 로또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, 요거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수원 정자, 분당 정자동이랑은 좀 다르죠. 2600세대 어마어마하게 또 여기도 대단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보면 아주 작은 평수부터 약간 이제 큰 부분까지 쭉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뭐 핵심 위치는 아니지만 어떤 이제 상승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안산시 선부동 위치한 중흥 S클래스 더 퍼스트. 자, GTX로 인한 상록수 지역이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이 이미 됐고요. 안산 지역의 핵심 입지는 아니지만 실수요 위주의 주변 인프라와 안산 전체 지역의 어떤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약 1000세대고요. 네, 뭐 이 정도로 제가 이제 2월에 이제 분양하는 곳 중에 뭐 모두가 다 좋지는 않습니다. 위치가 좋은 곳들도 있고요. 위치는 뭐 아직은 핵심적인 위치는 아니지만 장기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2월에 진행되는 분양 현장 중에서 약 10군데 정도를 진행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이 좀 많아지면 제가 그 현장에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한 그런 이제 영상을 한번 제작을 좀 해드릴게요. 네, 이상으로 이제 2월에 진행되는 분양 현장 10군데 베스트 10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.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미 다 내용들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분양알리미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. 조금 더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그 지역의 현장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네, 이상으로 저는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조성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